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화면은요, KLING AI 일 점 육 버전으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미지를 사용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요. 지금, 어, 젊은 여자분이 도심 한복판을 스포츠카를 타고 빠르게 달리는 장면을, 어, 묘사해서 결과물로 만들어낸 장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전에도 KLING AI 툴을 통해서 다양한 뭐 에이아이 영상도 만들, 만들어 보고는 했는데요. 연습, 연습 삼아서 해봤었어요. 좀, 어, 궁금하기도 해- 하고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챗지피티를 좀 공부하기 전과 후에 결과물이 확실히 다르다는 걸 지금 이런 이제 결과물들로만 여러분들이 보셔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처럼, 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많지 않아도 초보자분들도 이런 이제 고퀄의 영상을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어떻게 만들어 냈는지, 어떠한, 어, 툴들을 사용을 했고 어떠한 프롬프트를 사용을 해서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냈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챗지피티 화면으로 가줘야 됩니다. 제가, 어, KLING AI 같은 경우는 이 영상이 나오기까지는 사실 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거의 반나절 가까이 이제 걸리는데, 얘네가 말하기로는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소요된다고, 어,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냥 컴퓨터를 켜놓고 제가 볼일을, 어, 보러 나갔다 오-, 왔더니 어느 순간 이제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이제 지루하실 수는 있어요. 어, 빠르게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에이아이 툴들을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KLING AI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맨 처음에 더, 어, 던졌던 질문은 챗지피티에다가 스포츠카를 타고 도시 한복판을 달리는 젊은 여성의 모습을 만들어줘. KLING 에이아이를 활용해 영상을 만들 거야. 이와 같은 프롬프트를 구체적으로 만들어줘 라고 했더니 지피티가 알아서 영문, 그 다음에 한국어로 이렇게 해석까지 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프롬프트를요. 자, 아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긴 머리를 휘날리는 젊은 여성이 밤의 미래 도시에서 매끈한 빨간 스포츠카를 운전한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토대로 KLING 에이아이가 만들었습니다. 자, 어, 이전에 제가 먼저 디자인 하나를, 이미지 하나를 가져오기 위해서, 자, 이번에는 뭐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지만 동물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오늘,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냥 렌더링을 돌리고만 이제 갈 거예요. 다음에 결과물이 어떻게 탄생됐는지 제가 한번, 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좋네요. 자, 고양이가 게임을 하게끔 제가 영상을 한번, 고양이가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GPT 다시 켜주고요. 새로 켜줍니다. 자, 이미지를 불러왔고요. 나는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영상의 프롬프트를 챗지피티를 통해서, 어, 질문을 던지고 만들어낼 줄 아셔야 됩니다. 저는 고양이가 게임을 하는 모습을 묘사를 하고 싶어요. Kling 에이아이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 거야. 일단 질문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던지면 좋겠지만요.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워낙 똑똑하니까요. 추가 설정과 뭐 옵션 같은 경우는 저는 넣지는 않을 거고요. 일단 영문으로 만들어 줬는데 영어로 넣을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툴들은 외국에서 만든 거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 영문으로 넣으면 더 멋진 에이아이를, 에이아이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로 한번 돌아가 보고, 여기 지금 크레딧이라고 있는데 이백삼십팔 크레딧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아마 무료로, 어, 다 쓸 때까지 무료로 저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업로드를 자, 넣어뒀습니다. 아까 지피티에서 만든 프롬프트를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생성하다 이십 크레딧이 나오죠. 네, 화면 비율은 여기다 갖다 대면 화면 비율이 나옵니다. 이렇게 저는 이 십육 대 구, 네, 그 다음에 오 초짜리 영상을 만들어 볼 거고요. 아마 십 초 뭐 이렇게 프로페셔널 모드 뭐 좀 더 이제 하려고 하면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 해달라는 표시가 뜰 텐데, 어, 어제도 확인을 했는데 다시 한번 생성을 한번 해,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자, 이렇게 뜨죠.
자, 이제 Kling 에이아이가 영상을 이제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프레임에서 이미지와 프롬프트를 넣었더니 바로 이십 크레딧이 없어지면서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까도, 어, 여기 효과에서 보시면 이런 효과들 많이 보시죠? 이런 이제 풍선 효과, 그 다음에 사람의, 어, 형태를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거리는, 예, 이것도 이제 Kling 에이아이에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아까 테스트로 제가 삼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더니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예, 요즘에 유행이죠. 예, 그리고 이전에 제가 만들었던 영상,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아까, 어, 고양이에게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만들어 달라고 했던 영상 지금 생성을 하고 있는데, 다음에 어떤 결과물을, 결과물이 나올지 저도 너무 궁금하고요. 그 결과물 다시 유튜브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Kling 에이아이 일 점 육을 통해서 네, 어, 영상 만드는 방법 제가 알려드려 봤고요. 많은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